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 맥모닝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한국항공우주, 네, 어, 지난 어, 금요일날 뉴스 기사가, 중요한 기사가 났었죠. 누리호 기술 이전과 관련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네, 그 대상자로 선정되면서 어, 한국항공우주는 어, 상대적으로 좀 큰 폭으로 빠졌다. 어, 오장으로 갈수록 네, 낙폭이 확대되었다. 이렇게 보시겠는데, 네, 그 부분은 네, 주가가 먼저 좀 움직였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 주가가 선행하는 측면, 그리고 그 정보를 미리 아는 어, 그 주체가 어, 수급적으로 미리 그 사고 팔고를 공격적으로 함으로 주가가 나타나면서 이 주가 흐름 그 자체를 읽어주는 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네, 지난 금요일날 수급을 통해, 수급 동향을 통해 보시면 네, 외국인이 일부 팔기도 했지만 어, 이미 투신권 그리고 연기금, 사모펀드 이 증권, 어, 증권 여의도에서는 네, 이미 그 정보가 그들에게는 네, 알려졌겠죠. 그래서 선제적으로 어, 기관들은 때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러면 네, 최근에 일전 영상에서 중기, 아, 중기 하락으로 전환되었다 뭐 이런 말씀도 드리고, 어, 어떤 최상의 시나리오는 이 저점을 깨지 않은 상태에서 네, 한 달간의 조정을 거치고 다시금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부분 네, 계속해서 중기 어, 관점에서는 네, 하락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그리고 네, 단기, 단기 흐름에서도 네, 하락으로 그 흐름이 확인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장기로는 여전히 상승 추세 유효하다 이렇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서 세부, 세부적인 가격 라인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 일단은 한국항공우주 네, 거버넌스의 이슈가 있었죠. 뭐, 어, 낙하산 인사 어, 비롯해서 그 부분이 한 가지 있겠고, 그 다음에 네, 어, 계속해서 정부에서는 공기업 민영화 이런 쪽에 초점을 두다 보니까 최근에 한화그룹이 대우조선을 네, 인수하는 딜이 있었고, 그 부분 관련해서 이, 어, 누리호 기술 이전 이런 부분도 사실 연계되었을 가능성은 좀, 어, 매우 높지 않나, 이, 어, 이렇게 패키지로 이렇게, 어, 딜을 했겠죠. 그 부분에서 네, 한국항공우주가 좀, 어, 이번에 그런 소식을 접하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네, 일단 금요일날 하락은 좀, 음, 폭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 지금 현재 구간 매우 중요한 부분은 일단 한 차례 큰 폭 하락 이후에 어, 조정 국면을 거치고 다시금 저점을 깨트리는 어, 모양이 나오면 어, 낙폭이 커질 수 있겠죠. 그 부분에서 네, 일단 단기적으로도 네, 흐름이 어, 꺾인 건 분명한 사실이고, 그리고 이를 만회하려면, 다시금 돌려 세우려면 가장 중요한 가격 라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작년 십이월, 십이월 달에 저점 이후에 네, 상승 랠리를 마무리하고 어, 이때 네, 본격적으로 꺾이기 시작했는데 이 부분 상승폭의 어떤 절반값이 네, 사만 오천 원, 어, 이 라인이 되겠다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그러면 네, 당장에 미증시 비롯해서 그러한 악재 여파로 심리가 위축됐고 추가 매도세가 이어진다면 네, 추가 하락할 수 있겠죠. 그 부분에선 네, 전 저점 라인과 그 다음에 중간값 이 라인은 사수를 하고 재반격을, 어, 재반격이 있어야겠다 이렇게 보이십니다. 그러면 네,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구백 원, 사만 오천 원에서 사만 육천 원 이 부분의 지지 확인과 동시에 어, 반발이 있어야겠고, 그 다음에 네, 올라온다 하더라도 네, 사만 팔천오백 원 이 선에선 다시금 네, 저항에 맞닥뜨리겠죠. 이 포인트 볼 수 있고, 그러면 당장에 월요일날 하락이 있, 있다 할 때 이 부분에선 네, 지지가 확인돼야 된다. 그리고 네, 반격이 이때 어, 다시금 올라가더라도 저항을 맞고 떨어짐과 동시에 다시 이걸 어, 쌍바닥 형태로 돌리는 흐름 추세가 나와야겠죠. 그게 아니라면 하락이 깊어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 부분을 네, 분봉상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이 가격 라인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네, 오만 이천오백 원이 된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이 어떤 다중 고점 그리고 이때 고점 맞고 떨어진 이 영역을 네, 강하게 돌파하는 흐름이 나와야지만이 심리가 개선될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그게 아니라면 네, 이 부분에서 어, 아까 말씀드린 가격 라인 바로 윗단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네, 더 이상 하락을 용인하지 않고 이쪽에서 다시금 지지와 함께 어, 반등, 그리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되 쌍바닥 패턴으로 네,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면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가 되겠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그럼 제가 일전 영상에서는 네, 이런 큰 폭의 하락 이후에 네, 쌍봉 형태의 어떤 조정 파동을 거치고 주요 이평선들을 깨면 사실 네, 어, 위험관리 들어야 된, 어, 들어가야 된다. 이 부분은 네, 아, 아주 기본적인 기술적 대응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그러면 어, 사만 오천 원, 사만 육천 원, 특히나 사만 오천 원을 깨면 어, 이때 어떤 상승 추세의 어떤 추세를, 상승 추세를 완전히 확인, 이탈하는 걸 확인시켜주는 그 가격 라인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깨트린다면 장기적 흐름에서 봤을 때 사만 원 선이 되겠습니다. 사만 원 초반의 가격까지 밀릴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네, 또 중요한 가격 라인 한, 한번 또 디딜 수 있는 가격 라인은 사만 이천사백 원이 되겠습니다. 사만 이천사백 원은 한번 또 반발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어, 만만치 않지만 사만 오천 원 일 차적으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다. 이후에는 사만 이천사백 원, 최종적으로는 이 중간값을 깨고 내려갈 경우에는 네, 최종적으로 네, 사만 원 초반, 사만 원 부근이 최종적으로 이렇게 디딜 수 있는 가장 안전한 네, 가격대가 아닌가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그 부분은 네, 이렇게 주봉을 통해서 한번 보시면 이때 저점, 최종적으로 최바닥을 찍었던 팬데믹 이후에서의 저점부터 고점의 어떤 절반 수치 가격 라인과 그 다음에 여기 올라오는 네, 저점 상승 추세 라인 이 맞물리는 이 가격, 즉 네, 장기 추세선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네, 다시금 딛고 크게 반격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당장엔 네, 대응을 하되 제가 말씀드린 가격 라인 체크하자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그러면 네, 단기로는 네, 금요일날 꺾인 부분이 확인되었다. 그리고 중기로는 네, 이때 당시에 꺾인 게 확인되었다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뭐 모든 재료를 다 알 수 없죠. 그리고 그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도 네, 우리가 정보를 접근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 부분에선 장기적 물량은 갖고 가되 어, 중단기적으로는 네, 대응 영역 기술적으로 이렇게 대응하는 게 가장 좀, 어, 현명하지 않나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이후에 또 추가 포인트 오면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